안녕하세요, 코리아난초입니다. 자, 어제는 그 한 6시간 산행하고 뭐 공탕을 쳤는데 오늘 또 산에 또 왔습니다. 아, 오늘은 공탕을 좀 면했네요. <laughs> 자, 여기 난초가 하나 보여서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산반입니다. 산반. 입변성 산반인데, 잠깐만요. 이게 지금 아침 햇살 때문에 카메라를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자, 한번 볼까요? 아, 역광이라서 제가 카메라가 잘 안 보이네요. 자, 산반 들은 거 잘 보이죠? 자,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산반이 요것도 있고, 또 볼까요? 여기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옆폭 한번 보면은 엄청나네요. 옆폭이 대단합니다. 아, 여기 개체가 좀 거의 뗏장 수준입니다. 이야, 정말 산반 잘 들었죠? 여기도 있고, 요 개체도 있고, 아, 보이죠? 여기도 있고, 요놈도 있고, 아, 많습니다. 쭉 한번 살짝 살짝 한번 드셔볼까요? 아하, 아이고, 여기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전부 산반이네. 전부 산반이다. 어허, 산반이 뗏장입니다. 뗏장. 보이시나요? 이것도 다 산반입니다. 다 산반. 아, 으흐, 요 뭐 조그만한 것들도, 아이고, 이놈도 산반 잘 먹었네요.
잘 먹었죠? 산반. 이게 보이는 것만 해도 지금 개체수가 좀 상당히 되네요. 여기도 있고 전부 산반 뗏장입니다. 산반 뗏장. <laughs> 요것도 산반인가 볼까? 이것도 산반이네요. 다 산반입니다. 자, 요 안에 소복히 들어있네요. 소복히 들어있어요. 아하. 이것도 한번 볼까요? 아, 이건 좀 소멸이 됐는 것 같네요. 짝변이고. 다 산반은 맞습니다. 이것도 보니까 다 산반이네요. 하하, 여기 엄청난 게, 하하. 요거는 뭐 산반 중투필이 나네요. 요거는 아, 산반 잘 들었네. 아, 이것도 다 산반이네. 다 산반이네. 어휴, 이건 뭔가요, 이거는? 오, 이거는 산반 완전히 입변 개체인데. 아유, 산반이 뭐 완전히 무디기네. 산반 무디기네. 산반 무디기라. 어휴, 다 산반이네. 하, 여기 위에도 또 있네요. 여기 위에도. 이건 아니고 덮어주고. 이야, 이거 산반 완전히 무디기입니다. 무디기. 산반 무디기네. 산반 뗏장. <laughs> 어제는 공탕 치고 오늘은 산반 뗏장을 보내요.
자, 요 산에 한 번 더 샅샅이 한번 수색을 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산반 개체가 있으면은 뭐 두화변도 한번 찾아볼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일단 한번 또 더 좋은 영상 있으면 또 영상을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아난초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